안녕하세요. 금년 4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이 한국사 강의를 시작할까 합니다. 첫째로는 생명의 연금술로 명성을 떨치다는 그런 이 조선조에서 가장 유명한 방짜유기 장인 한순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에 보이지는 아시지만은 여기 보이는 이 짝에 있는 그 방짜유기는 이게 진짜 방짜유기고 이건 반방짜유기입니다. 그래서 원래 방짜유기 중에서는 크게 나눠 가지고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이 오늘 가장 중심적으로 이야기할 유기장인인 그 한순계 선생은 조선조 선조 때 파주 교하에서 교이라는 그 무관을 지낸 한말령에 대한 그 일남 삼녀 중에서 아들로 태어났었고 59세에 비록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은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분은 일찍이 부친을 여의고 홀 어머니를 모시고 생활하는데 그 중에서 생계에 대해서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굉장히 그 사무치게 아버지가 돌아가심에 따라 가지고 그 책임을 많이 지고 있었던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 어릴 때 개성을 돌아다니다가 어머니를 모시기 위한 직업으로서 선택을 방짜유기에 대한 그 장인이 시작을 했습니다. 또한 방짜 장인이 된 이유는 비싸게 받지 않고 최소한 경비 값만 요구를 했고 전국에서 이 사람이 양심적이고 또한 방짜유기를 잘 만든다고 그런 솜씨가 좋다 하여서 모든 주민이 쇄도를 해가지고 방짜유기제일과 같이 협력해서 개성에 이 전국에 대한 총 그 생산 공장을 개성에서 만들었던 겁니다. 그 중에서 특히 방짜유기에 대한 특성은 독성이 있으면은 이 변색이 됩니다. 잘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015이라는 그런 그 우리가 식중독 균도 방짜유기에 담아놓으면은 약 30분 정도 되면은 완전 사멸합니다. 뿐만 아니라 꽃을 유기에 물을 부어가지고 꽂아두면은 생생하게 오래가 갑니다. 농약 성분이 있으면은 검은색으로 변색이 되고, 이것은 최초의 기원전 500년경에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 시대에 방짜유기가 최초에 탄생을 했던 겁니다. 이 방짜는 원래 구리에다가 주석과 인과 납성분을 포함해 가지고 만드는 건데, 특히 한반도는 청동기 시대부터 이것이 시작을 했던 겁니다. 또한 삼국시대 중엽 4세기경에, 즉 AD 300년경에 가장 꽃을 피웠으며, 조선조에 들어와 가지고는 그릇, 제기, 촛대, 불상 등 용왕 세수대야까지 이야기 모든 것이 있었는데, 그 중에서도 특히 크게 나눠가지고 주물유기, 주물유기는 구리, 주석, 아연, 니켈 합금으로 녹여서 대량 생산을 했는데, 이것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안성유기의 시초입니다. 방짜유기는 대량 생산이 불가능한 겁니다. 이 단계는 전체로 8단계가 있으면서 이 제작은 북한 납청지역, 즉 어디냐면은 정주군, 평북 정주군 마산면 납천지역에서 이 지역을 만들었게 시작한 겁니다. 반방짜유기는 앞부분은 주물로 하고 뒷부분은 망치로 두드려서 했는데, 이건 전라도 순천 지역에 가지고 크게 나와가지고 방짜유기는 세 가지 종류가 있겠습니다. 제작 방법은 유기는 먼저 구리와 주석을 섞어가지고 용해를 시작을 하는데, 최초의 원 쇳덩어리가 바둑이라는 그런 겁니다. 이 용해된 게 그 주물로 해가지고 녹여서 구리와 주석과 아연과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서 쇳덩어리 상태가 바둑이고, 내핌질, 담금질, 우김질, 협도질, 그 다음에 닥침질, 벼름질, 마지막으로 각일이라는 그런 것을 총 단계를 8단계로 해가지고 만드는데, 많은 시간이고 최소한도 약 2만 번 내지 3만 번 정도를 때려가지고 만드는 것이 방짜유기입니다. 또한 이 한순계 모친은, 이 한순계가 모친이 돌아가셨는데, 이 한순계 선생이 59살에 죽었는데, 그 자기 부친이 모친이 돌아가신 이후에 모든 방짜유기는 제작에서 손을 떼고 모든 것을 자식에게 물려주고 그동안에 모아두었던 재물을 친척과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줬습니다. 말년에 율곡 이 선생과 서화담 선생 등 교분을 나누며 시작에 몰두해서 시은집이란 문집을 남겼습니다. 또한 이때 사람은 양반도 아니고 서민으로서 바로 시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 아주 그 학식에서 이 벼슬에 나아갈 수는 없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아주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분들이 그 우리 조선을 움직였습니다. 또한 이분은 금강산 유점사 현판을 보고 시흥이 도도하여 지은 시가 있는데, 백년 신세 허단주 남북 무견 작승유 정규 봉두 3, 5월, 그 다음에 능령 가객 흥난수 해서 100년밖에 살지 못하는 몸 빈배를 타고 남북으로 표현이 승격을 찾아 유람하는 해 5월에 산봉우리의 보름달이 휘영청 밝으니 아름다운 낙원의 흥을 거두기가 어렵구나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자는 그 조선조 말기에 서거정 선생이 바로 이 모든 그런 그 이 소위 서민 출신, 즉 사대부집이나 또는 농부 출신으로 해서 사농공사가 조선조 때 그 계급의 그 칭호였는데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분들, 소위 중인들, 그 중에서 역관 출신들 해서 이런 그 부분들이 아주 훌륭한 그 국가의 기관으로서 행세를 했던 그런 많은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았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 방짜유기에 대한 그 한순계 선생에 대해서 말씀을 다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삼국시대의 봉독사의 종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할까 합니다. 이상입니다.